구월의 세 번째 주 주말 정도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그런 것 같아요. 어, 수영장 철수를 했고요. 앞에 데크가 휑하니 넓어졌습니다. 어, 더 빨리 철수를 했을 수도 있는데 계속 비가 와가지고 어, 말리는 시점에 철수를 하려고 이렇게 오늘에서야 빼게 됐고요. 아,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지금 반팔에 반바지 차림인데, 아, 바람에 이 매미 소리에 <laughs> 굉장히 지내기 좋은 어, 저녁입니다. 아, 한 해 동안 이런 날씨만 계속 됐으면 좋겠네. 또 어, 날씨와 민감한 생업을 가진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욕심은 차리면 안 되겠죠. 어, 이쪽은 아직 콘크리트를 못 부었어요. 이유는 펌프카를 불러서 <clears throat> 이쪽에다가 타설을 하려고 했는데, 아, 펌프카 비용도 비용인데 어, 여기랑 여기 치는 거 말고 제가 저쪽도 좀 치고 싶었는데 펌프카에서 그게 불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이유는 이 아래 터에다가 펌프카를 요 안쪽에다 놔야지 레미콘이 진입을 해서 돌려서 엉덩이를 펌프카에 주고 거기서 싸고 퍼올릴 수가 있는데, 펌프카에서 그러면 타설할 수 있는 반경이 요 정도, 요 정도까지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그 펌프카가 밖으로 나오면은 레미콘이 못 들어오고 이쪽으로 붙어야지만 레미콘이 들어올 수가 있고, 그러면 그 펌프카의 팔이 타설할 수 있는 곳이 여기랑 여기밖에 안 돼서, 아, 그럴 거면은 펌프카를 왜 쓸까라는 <laughs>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, 일단은 펌프카, 펌프카를 미뤄두었습니다. 레미콘도 어, 예약을 해놨는데요. 날짜를 좀 미뤄놨어요. 무기한으로. 어, 이런 거 작업할 때 가장 좋은 거는 펌프카지만, 펌프카가 나의 욕구를 채워주지 못한다면은 그 다음 선택지가 있습니다. 바로 포크레인이에요. 포크레인. 포크레인을 불러서 레미콘 차량이 어쨌거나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회전을 해서 올지 아니면은 회전을 못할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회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회전을 해가지고 오면은 어, 포크레인도 사실은 크게 도움이 안 돼요. 그냥 레미콘이 와가지고 와서 여기서 그냥 타설을 해버리면 끝나는 거고, 제가 이제 표면을 다듬기만 하면 끝나는 일인데, 혹시라도 레미콘이 올라왔는데 회전을 못한다 그러면은 포크레인이 가서 받아서 여기다가 퍼붓고, 또 포크레인이 가서 받고 퍼붓고, 그거를 해주면 됩니다. 포크레인 바가지가 어느 정도 용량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한 번에 일 제곱미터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사 제곱미터씩 두 차를 시킬 거기 때문에 그거는 포크레인이 있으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다음에 포크레인이 있으면 또 뭐가 좋냐면은 어, 토목을 한 번에 또 처리할 수가 있어요. 레미콘 타설하는 거는 금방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약간 포크레인을 쓸 일이 좀 있어서 그 포크레인을 가지고 어, 여기 요 앞부분도 레미콘 차량이 아래 부지에 있을 때 어, 바가지에다가 레미콘을 받아와서 여기다 뿌려서 이 부분도 약간은 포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러고 나서는 어, 저쪽에 이제 창고를 지으려면은 자재를 받아야 되는데 자재 차량이 올라오기에는 집의 경사가 좀 심한 편이에요. 그래서 앞전에는 차량이 한번 올라오다가 아, 자재를 좀 뒤쪽에다가 하중을 많이 실는 바람에 어, 잘 못 못 올라온 적이 있었거든요. 포장되기 전의 일이에요. 아, 그랬을 때 이제 자재 차량이 저기다가 하차를 할 때 포크레인이 하차를 하고 포크레인이 그 짐들을 어, 밧줄로 묶어 가지고 <laughs> 제가 앞에서 끌고 해가지고 어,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자재를 옮긴 적이 있습니다. 그런 식으로 포크레인은 다용도로 써먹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어, 자재가 오면 자재를 한 꽤 그래도 많이 시켜야 될 것 같아서 자재가 오면은 포크레인이 있다면은 좀 더 가까운 쪽에다가 자재를 내려놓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하나, 하나만 도와줘도 나중에 저쪽에 창고를 짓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 왜냐면 자재들이 길고 크고 무겁고 막 그러기 때문에, 넓고 그러기 때문에 그걸 사람이 옮기려면 또 꽤나 힘든 일이고 시간도 많이 걸리거든요. 근데 만약에 포크레인이 지척에다가만 놔줄 수만 있으면 굉장히 좀 나중에 공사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. 아, 요거 말씀, 요거 팁 말씀드리려고 동영상 켰어요. <laughs> 아, 아직 노는 초록색이 약간 유지가 되고 있는데 드문드문 약간씩 노란빛이 날라고 하는 그런 계절입니다. 구름도 되게 멋있어요. 요즘에 구름이 진짜 멋있습니다. 요런 풍경을 보면서 주말을 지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전원주택에 사는 혜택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제 국화도 필 때가 됐네요. 이것도 어떤 분이 나눔해 주신 건데 금방금방 세력을 키워가지고 이렇게 커졌어요. 국화도 이제 개화를 하려고 조금씩 조금씩 색깔을 보이고 있어요. 저한테 딱 걸렸어요. 아, 이제 이쪽 좀 정리 좀 하고 뭐 그러다 보면 또 집이 또 바뀌겠죠. 모습이 천천히 하는 게 또 재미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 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